무주에 에, 이게 스키, 스키 리조트가 있는데 거기 스키 리조트가 아니라 곤도라를 타고 설천봉을 거쳐서 향적봉으로 가는 이게 그 눈, 그 아주 높은 산을 올라가는 아주 좋은 그 방법 중에 하나예요. 아주 어린애까지 다 데리고 그래서 구천봉 어사길까지 돌아서 갔습니다. 이 이제 리조트죠. 스키장이 저기 보이죠? 스키장이 보이는데 우리는 스키를 타는 게 아니라 곤도라를 타고 이렇게 스키장을 옆으로 돌려서 초보 스키장인데 지나서 곤도라를 타고 내려서 도착을 하면 설천봉 천오백이십 미터까지 바로 올라가요. 여기 내려오니까 거의 뭐 눈보라가 몰아쳐서 아주 아름다운 이국적이었어요. 아주. 여기서 보통은 밑에 아이쟁을 하고 아이들도 데리고 뭐 얼마 높지 않으니까 한 육백 미터만 올라가면 꼭대기니까 향적봉이니까 설산을 공부, 경험하기 아주 좋은 곳이라서 인기가 굉장히 겨울에 많은 곳이에요. 몇 미터 안 가면 되니까 남녀노소 할 거 없이 다 이렇게 눈꽃도 피고 나무들이 아주 사람이 많은데 내가 일부러 사람을 안 찍었지만 거의 줄 서다 오다시피 꼬마애들이랑 어른이랑 다 이런 겨울 경치를 구경하기에 조금 여기 올라가는 게 조금 힘들긴 하지만 몇백 미터 안 되니까 충분히 가능하고 이게 꼭대기에 올라가서 이 요걸 찍는데 줄 서서 몇십 분씩 기다리는데 이 굉장히 많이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죠. 줄 서서 그거 찍으려고. 이게 정상이에요. 뭐 눈꽃을 가족들하고 겨울 경치를 만끽하기 아주 좋은 곳이라서 인기가 줄 서서 이렇게 가죠. 오며 가며 대단했어요. 하지만 한번 꼭 가볼 만한 다시 내려봤어요. 눈보라가 치니까 더 물론 걷긴 좀 힘들지만 더 좋았어요. 사람들이 이렇게 덕유산, 예, 우리는 덕유산의 이 정상으로 곤도라를 타고 올라갔다 내려온 거죠. 곤도라를 타고 내려오고 옆에 이제 다른 곳은 스키장이고, 그래서 향적봉으로 해서 조금 걸어서 온 거죠. 가격이 뭐 만만치는 않아요. 곤도라를 타고 내려갔는데 내려갈 때도 이렇게 이게 차들이 이렇게 그다음에 무주구천동도 덕유산의 반대쪽이죠. 무주구천동, 거기 이제 삼십삼 경이라고 그러는데 이름을 붙인 거죠. 무주구천동 반대쪽 덕유산을 또 이렇게 올라갔는데 경치가 이렇게 이름을 다 붙였어요. 그래갖고 반달 가서 나온대요. 올라가는 계곡으로 올라갔는데 어사길로 일부러 걷기 좋은 길을 만들어 놨어요. 그래서 그 길로 해서 이거 사실 백련사까지 올라가야 되는데 오전에 그 향적봉을 갔다 오고 오후에 가는 거라서 시간이 부족해서 백련사 가는 길에 어 이게 예, 어사길에 만든 이후로 박년, 박문수 그 어사 전에 구천동이라는 설화가 나와서 그걸 따서 했대요. 그래서 백련사까지 가는 길인데 시간이 또 서울로 돌아오는 시간이 있어서 끝까지는 못 가고 음, 돌아온 출발 지점이 있어서 이 길도 끝까지 가면 그렇게 힘든 길도 아니고 아주 옆에 구천동이라고 무주 구천동이라고 말할 정도로 아름다운 길인데 어사길을 따라서 이게 표시도 잘 돼 있어요. 그래서 올라가면 좋은데 겨울에 갔는데 여름에도 보통 다른 계절에도 아름다울 것 같았어요. 이름도 이렇게 소원성취문이니 토원성취 탑이니 이렇게 정비가 오랫동안 유명, 이거 굉장히 유명한 길이라서 오랫동안 유명했던 곳이라서 정비가 잘 돼 있어요. 이렇게 지문이니 아주 잘 돼 있고 성 잘 돼 있는데 나는 비파담 정도까지 간 다음에 예, 같이 가, 같이 갔기 때문에 단체로 사람들 같이 가는 돌아올 사람들을 생각해서 백련사까지 한 삼 점 삼 킬로미터 정도 남은 상태에서 여기 이런 표시가 있는 곳에서 돌아올 수밖에 없었어요. 돌아올 때는 옆에 계곡을 따르는 길이 아니라 건너가서 도로 길도 또 있었거든요. 그래서 건너가서 도로길을 따라서 내려왔어요. 설명들이 잘 돼 있어서 아주 요가 아까 본 소원성취 탑 밑에서 봤던 거죠. 이렇게 구천동 어사길이 오른쪽에 있으면 왼쪽 길이 내려온 길이죠. 그렇죠.